어, 우리 왕자님이 <laughs> 여기저기서 튕겨지고 있어요. 왕자님, 힘내요. 어, 별이다. 별이다. 어, 먹었어. 헉, 시계탑 거의 위쪽까지 온 것 같은데. 맞죠? 음, 거의 다 왔어. 어, 이건 뭘까요? 우와, 내비게이트. 어떻게 해준다는 거지? 안내를 해주는 거 맞니? <laughs> 도와주는 거 맞니? 자령 나왔다. 오호. 헛, 헛, 헛. 넌 별 도움이 안 되는 것 같다, 얘야. 와, 시계탑 밖으로 나왔어요. 와, 너무 신기한 맵이다. 아, 시계탑 소리가 근데 이상하게 듣기가 좋네요. <laughs> 우와, 금메달. 열세 번째, 발코니. 다시 밖으로 왔어요. 밖에 이거 침대니? 이거 뭐지? 아, 방방 생각난다, 저거 보니까. <laughs> 우와. 우와. 별이 있기를 바라며. 별을 주세요. 와. 와, 진짜 여기 나오는 배경들 정말 다 가보고 싶다. 되게 평화로워 보여요. 헉, 저기 별 있다. 헛, 아니, 쟤, 쟤 너무 쓸모없는 것 같아. 저 위에 있는 애. 물론 저와 왕자님을 돕겠다고 왔겠지만 말이죠. 흡, 흡, 흡. 아니, 이거 뭔가 그냥 가도 잘만 가면 될 것 같은데? 이거 조준을 잘 해볼까요? 헛! 오! 대박! 대박! 왕자님을 날려서 <laughs> 별을 먹었어요. 미안해요, 왕자님. 우리 왕자님은 뭐든지 가능해요. <laughs> 헛! 왕자님, 이제 갑시다.
동메달 받았어요. 열네 번째, 성의 내부. 우와, 부스트가 또 생겼네요. 이렇게 하나씩 풀리는구나. 어? 우와. 우와, 이거는 안내해주는 부스트네요. 길 안내 부스트. <laughs> 진짜 이거 근데 화살표대로 따라가는 거 맞겠죠? 그러면은 보석이랑 별이 어떻게 되는 걸까요? 그냥 안 먹고 가는 건가? 음, 우리에게는 별도 중요한데 말이죠. <laughs> 부스트대로 갔다가 이거 메달 안 주면 어쩌죠? <laughs> 설마 그렇게 낚지는 않을 거야. 왕자님, 우리 그렇게 낚이지 않을 거예요. 그렇죠? 아, 근데 왕자님 너무 슬림하다. 왕자님 살 좀 쪄야겠다. 아니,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막 제가 막 굴리고 막 <laughs> 그러는데. 헛, 헛, 헛. 네, 우리 왕자님 정말 화살표만 열심히 따라가고 있고요. <laughs> 아무것도 안 먹고 오직 화살표대로만 가고 있어요. 이랬는데 정말 메달 주겠지? 헉! 이제 출구가 보여요. 헉, 과연? 과연 메달을 줄까요? <laughs> 그것이 궁금하다. 오, 대박. 주네? <laughs> 주네요. 저게 지금 성벽인가요? 조금 있으면 여기 넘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, 대박. 두근두근. 열다섯 번째, 종탑. 음, 종소리 너무 좋아요. <laughs> 이 마법의 체인. <laughs> 마법의 체인을 타고. 어, 저기 뭔가 별이 있을 필이다. 오, 어, 별이 아니라 체인이 있네? 아, 여기도 종탑이니까 위로 올라가나 봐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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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이야. <laughs> 별도 먹고 종도 쳤어요. 왕자님, 잘했어요. 제가 유럽 여행을 갔었는데 유럽에는 성당이 진짜 많잖아요. 그리고 뭐 시계탑, 종탑 이런 것도 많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땡, 땡 이런 소리가 들려요. 그리고 평화로운 그 바깥 소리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그런 그냥, 그냥 잡소음 같은 거 있잖아요. 근데 너무 평화로운 거? 너무 좋더라고요.
우리 왕자님에게 우여곡절이 많아요. 왕자님. 그치만 왕자님을 저렇게 튕겨서 보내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프다. 마음이 아파. 미안해요, 왕자님. 그치만 몇 번 더 튕겨볼게요. <laughs> 저기 위에 올라가 보고 싶거든요. 저기 뭐 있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하, 갈 수 있을까? 어, 높이는 될 것 같은데 이게 아, 정말 조준을 잘해야 되는데. 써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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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왔어, 왔어, 왔어. 어, 어, 내가 어떻게 올라갔는데. 내가 어떻게 올라갔는데. 그렇다면 그냥 나가도록 하죠. <laughs> 다 이런 거죠. <laughs> 숑. 헉, 그래도 메달은 받았어요. 자네도 알다시피 예전에 시드니는 내 제자였네. 그는 아주 재능이 있었지. 하지만 불행히도 점액 마법에 대한 강박관념 때문에 왕은 그를 클라우드리치에서 추방시켰다네. 하지만 지금은 시드니가 돌아왔다네. 가장 강력한 마법사가 되어서 말이지. 우리는 신중하게 진행해야 한다네. 레오나 공주가 큰 위험에 처한 것 같아 두렵네. 그 다음은 레오나 공주를 구하러 가야 하나 봐요. 다음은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는 걸로 하고요. 이렇게 클라우드리치 왕국의 사람들을 모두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